오늘은 회계 사 교시로 재무상태표의 자산 계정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회계에서는 재산이라는 용어 대신에 자산이라는 말을 통해서 회사의 재산을 표시합니다. 자산은 크게 두 가지로 유동자산과 비유동자산으로 구분하고 있는데요. 일 년 내에 현금화할 수 있는 것을 유동자산으로 분류하고 그 외 자산을 비유동자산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다만 정상적인 영업주기 내에 현금화되는 매출채권, 재고자산 등의 영업 관련 자산은 일 년을 초과하는 경우라도 유동자산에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여기서 영업주기란 제조업 같은 경우에 제조 과정에 투입될 재화나 용역을 취득한 시점부터 제품의 판매로 인한 현금의 회수 완료 시점까지 소요되는 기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유동자산은 크게 당좌자산과 재고자산으로 분류하고 있는데요. 당좌자산은 쉽게 말해서 판매 과정을 거치지 않아도 현금화가 가능한 자산으로 현금 및 현금성 자산, 당좌예금 등이 포함되고 있고요. 또 단기 투자 자산이 있는데요. 단기 투자 자산은 기업이 여유자금의 활용 목적으로 보유하는 자산으로 단기적 자금 운영 목적으로 소유하거나 기한이 일 년 이내 도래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단기 투자 자산은 현금 및 현금성 자산과 함께 기업의 단기 유동성을 파악하는 데 중요한 정보이기 때문에 개별 표시하고 있는데요. 단기 투자 자산의 범위는 단기 금융상품으로 통상 일 년 이내의 정기예금이나 정기적금, 양도성 예금증서, 환매채 중에서 현금성 자산에 속하지 아니하는 금융상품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회수기간이 일 년 이내의 단기 대여금과 유가증권 중 단기 매매증권과 일 년 내 만기가 도래하거나 처분이 확실한 매도 가능증권과 일 년 이내 만기가 도래하는 만기 보유증권 같은 것이 단기 투자자산으로 모두 유동자산에 포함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유동자산은 매출채권으로 상품 및 제품을 구매자에게 판매하거나 서비스를 제공했으니 매출로 기록은 되지만 대금은 미래에 받기로 합의한 것을 말합니다. 구두로 약속한 경우는 외상 매출금으로, 어음으로 받는 경우는 받을 어음으로 처리하게 되는데요. 매출채권은 현금 흐름의 유입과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매출채권 회전율도 함께 살펴봐야 되겠는데요. 이 부분은 다음 시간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선급금, 선급비용, 미수금, 미수수익도 유동자산 중 당좌자산에 해당되고 있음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유동자산 중 대표적인 게 재고자산이 있는데요. 재고자산은 기업의 영업활동 과정 중에서 판매 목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자산입니다. 재고자산은 회사의 특성에 따라 다를 수 있는데요. 판매업을 하는 회사라면 상품이 주요 재고자산이겠고요. 제조업을 하는 회사라면 제품, 반제품, 원재료, 소모품 등이 주요 재고자산일 것입니다. 이처럼 재고자산은 판매를 위해 보유하고 있는 자산이므로 이익을 창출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 재고자산은 즉시 현금화가 가능한 당좌 자산과는 달리 생산이나 판매 과정을 거쳐야만 현금화가 가능하므로 매출 채권과 마찬가지로 적정한 수준을 유지하는 것과 판매 여부에 따라 매출 원가와도 직결되기 때문에 평소 관리가 필요한 자산 항목으로 매출 채권 회전율과 함께 재고 자산 회전율도 주기적으로 점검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자산 계정 중 유동자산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비유동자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